자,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어떤 점이 궁금한지 말씀해 주세요.
매일 반복되는 가위 눌림이 있는데 그게 너무 힘들어서 도와주세요.
음. 아, 그래요?
네.
음, 보자. 자, 양손 좀 이렇게 주세요. 자, 내가 이렇게 보니까 본인이 아까 나한테 궁금한 것이 매일같이 가위 눌림을 한다 그랬어요.
네. 네.
그런데 본인의 친가 쪽이나 외가 쪽이나 혹시 부모님 형제 아니면 할아버지 형제, 뭐 외할아버지 형제 요렇게 해서 결혼을 안 하고 돌아가신 분이 있어요?
잘 모르겠어요.
본인이 조상을 모른다?
네.
어, 왜 그러냐면 여자가 하나 자꾸 떠오르거든.
네. 가위 눌리면 항상 같은 여자가 나왔었거든요.
아, 그 여자가.
네.
근데 이 사람이 본인은 조상을 모른다고 하니까 이게 이제 조금 한계가 있는 건데, 왜냐하면 결혼을 안 하고 돌아가신 분 같아.
네.
젊은 여자거든.
네.
나이가 그렇게 많이 먹은 아줌마 같은 여자가 아니거든.
네.
본인이 보는 것도 그렇죠. 꿈에서.
네. 네.
어, 이제 그런데 본인이 이 가위에 눌리기 시작한 건 아주 오래되진 않았거든.
네.
반복되는 가위를 매일마다 겪는 거지만 난 그렇게 오래돼 보이지는 않아.
네.
언제부터 그랬어요?
어, 한 이번 연도 중순부터? 한...
중반 정도?
네.
그러면 한 오, 유월 달 정도 왔다 갔다서부터 느낀 거야.
네. 네.
지금 한 사, 오 개월째 그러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아까 내가 여자가 보인다라는 얘기는 했고, 대신 본인이 지금 현재 스물네 살이잖아요.
네. 네.
내가 봐서는 열여섯 살, 열일곱 살 정도 왔다 갔다 하면서 그때는 한참 학교를 다니는 시절이잖아.
네. 네.
그런데 본인이 마음의 고민이 굉장히 많았어.
네.
그때 당시에.
네.
학교를 다니면 학교 안에서의 생활이 뭐가 불편했든 아니면 집안 환경이 불편했든 나 혼자서 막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상처가 꽤 있었어.
네.
난 이거는 출발점은 사실은 꿈은 올 중반서부터 그렇게 꿨더라도 본인이 막 불안하고 초조하고 어떤 자기 혼자 막 갈등을 겪고 막 답답하고 이런 것들은 십 대 중반 후반서부터 급격하게 흔들렸거든.
네. 네.
그런데 올해 스물네 살이 되면서 본인의 운이, 사주에 있는 본인의 운이 되게 안 좋은 시기가 올 음력으로 삼월 달이 넘어서거든.
네.
음력으로 삼월 달이면 양력으로는 한 오월 달 정도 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왜 어떤 내가 트라우마가 있고 어떤 상황을 갖고 막 마음에 상처가 있고 이랬어도 내 운이 좋으면 그냥 마음 한구석에 고민거리가 있는 거지 크게 겪질 않는데, 내 운이 안 좋은 시기가 오면 그런 어떤 영적인 존재나 내지는 이런 것들이 딱 침범하는 시기가 맞닿는 게 올 음력 삼월이야. 그럼 양력으로는 오월 달 정도거든.
네.
그때부터 시작된 거잖아요.
네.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갖고 사람은 한번 내가 꼽혀서 막 안절부절 못하게 되고 자꾸 겁을 먹게 되면 어느 때는 귀에서 속삭이는 것처럼 자꾸 느껴질 때도 있어요. 이게 무서운 것처럼 모호한 것처럼 자꾸 섬찟섬찟 무서움증 같은 거 이런 것도 느낄 수는 있어요.
어, 그건 있어요.
이게 단순하게 우리가 어떤 가위가 눌린다 이런 거를 갖고 생각을 하면 꿈은 누구든지 꾸잖아.
네.
그런데 꿈을 꾸고 나서 내가 잠이 들지 않은 생시에는 전혀 그런 게 상관이 없으면 내가 그냥 가위에 눌리는 거고, 가위는 한두 번씩 누구든지 눌릴 수 있잖아.
네.
근데 이제 본인은 지속되는 게 문제지.
네.
그런데 나도 모르게 깨어있을 때 자기 전에 불을 끄면 무서운 것 같고 섬찟섬찟 무서운 느낌 같은 거 이런 게 들면 그거는 영적인 영향이 있는 거야.
네. 아,
그래서 사람들이 대부분 가위에 한번 눌리기 시작하면 자주 눌리는 사람들도 있잖아.
네.
그런데 한 가지는 뭐 상식적으로 알아야 될 게, 내가 자지 않을 때 아무런 느낌이 없는 것은 영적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
네.
그런데 본인은 어느 때는 불을 끄면 무서운 것 같고 뭐가 이렇게 저쪽에 뭐가 있는 것 같고 깜짝깜짝 자꾸 놀라는 느낌, 뭐가 쓱 지나가는 느낌 있단 말이야.
네. 네. 네.
그거는 영적인 영향이 있는 거가 맞아요. 대신 내가 지금 조금 아까 진단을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소위 말하는 신을 받는다, 뭐 신기가 있어서 그렇다, 절대 아니에요.
아,
그게 본인이 달랑 꿈을 꿀 뿐이지 어떤 뭐 보이고 들리고 느껴지는 거, 예감 직감 이런 게 있는 건 아니거든.
네. 네.
그래서 신을 받을 부분은 절대 아니니까 그거는 아예 생각하지도 말아요.
어, 전에 점 보러 갔을 때 다 스물일곱 살이라고 나이를 콕 집어주면서 원래 십일월 이번 달에 신테스트를 받아보라고 날짜를 정해서 연락을 해달라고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더 생각이 많아져가지고.
그런데 사람들이 소위 요즘들 말하는 이제 테스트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없어서 몰라도 되는 것을 자기가 강제로 끌어넣는 거나 마찬가지거든.
네, 네,
신은 자연스럽게 신기가 있고 신을 받아야 될 사람들은 그냥 머리로 어떤 것들이 버떡버떡 자꾸 생각이 나고 뭐 펼쳐져서 생각이 나고 누가 이렇게 얘기하는 소리가 들리고 자기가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것들이 다 맞아떨어지고 이런 것들이 있어야 돼요.
네,
그런데 신테스트라는 걸 하게 되면 자기가 안 겪어도 될 거를 강제로 누가 있나 찾아봐서 자기가 끌어넣는 거나 마찬가지야.
네,
접해보는 거야. 그렇게 한번 자기가 궁금해서 하기 시작하면 신을 받는 것도 아니고 아닌 것도 아니고 막 헷갈리게 돼요.
음, 네,
이거는 본인이 해결해야 될 방법이라고 따지면 우리가 얘기하는 본인한테 어떤 영가가 미치는 것들을 조금 걷어내고 꿈에 대한 이런 것들을 갖다 보호막처럼 우리 부적이라도 갖고 있든 어떻게 방법을 취하면 신까지 받지 않아도 되는 거지. 그러니까 신은 애초에 받을 게 아닌 것을 자꾸만 자기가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면 그 한 번 그렇게 스치고 지나가서 경험을 하게 되면 자꾸만 그쪽으로 점점 점점 꼽히게 돼 있어.
아,
이거는 안 해야 되는 거고 해서도 안 되는 거야.
네.
어떤 건지 알겠죠?
네.
본인이 아까 스스로 얘기했잖아. 제가 좀 무디어서요.
네.
그렇게 그쪽으로는 신경 안 쓰고 무딘 게 나아. 본인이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면서까지 내가 마음의 방황을 했다 그랬지만 본인 나름대로 마음속에 가출, 마음속에 진짜 어떤 그런 것들은 이백 번도 넘게 했어.
네.
맞잖아요.
네.
그쵸?
네.
그래도 나름대로는 살아보고 싶고 나름대로는 조금 열심히 해보고 싶어서 노력한 부분도 있어.
네.
물론 엄청이 게으르긴 하지만.
네.
그런데 이 부분들은 내가 조언해 줄 것은 신 테스트고 뭐고 절대로 손대지 마. 그러면 나도 모르게 영안이 트이고 나도 모르게 귀문이 열리고 나도 모르게 자꾸만 스쳐 지나가는 것들을 느끼기 시작해.
네. 네.
그때는 감당이 불가능이야. 예를 들어 신운이 있고 진짜 제대로 된 신기가 있다면 하라 그러지.
네.
그럴 부분이 아니야.
음.
뭐 꿈 몇 번 꾸고 한다고 해서 꿈 몇 개월 꿨다고 해서 신 받을 것 같으면 대한민국에 안 받을 사람은 없어. 대신 이 꿈도 꾸고 저 꿈도 꿔야 되는데 동일한 사람이 계속 그렇게 건들 적에는 사연은 있겠지. 자, 본인은 학창시절에 그러면 뭐 때문에 그렇게 고민을 많이 했을까?
친구, 친구랑 학교 선배?
예를 들어 왕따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왜 나는 그러기 싫은데 선배가 너도 어울리려면 어쩔 수 없이 하자 그러니까는 쫓아는 다녀야 되고 그냥 노를 내니까 내가 하기 싫은 짓도 해야 되고 이런 것들 때문에 힘들었던 거 아니야.
네. 네. 네.
솔직히 학창시절이 편안하지는 않았잖아.
네. 네.
그렇게 따지면 얌전해서 왕따만 당한 건 아니야. 알아들어?
네.
그러니까 본인도 어쩔 수 없이 저 사람들한테 같이 어울려야 편안해져야 되니까는 쫓아다니고 난 게 내 마음에는 짐이었잖아.
네.
그래. 그러니까 그리고 본인도 진짜로 아까 맨 처음에 얘기했듯이 상처 많았어. 애들 사이에서. 여기 휴지 좀 갖다 줘. 어, 그렇게 상처를 입고 그렇게 본인이 힘이 들고 하면 나도 모르게 이게 사람이 멘탈이 깨지잖아.
네. 네.
음, 그러면 우리 보통 보면 나한테 찾아오시는 분들이 나이가 어린 사람들은 학창시절에 멘탈이 깨졌을 때 어떤 그런 조상의 영향을 받아. 나는 이거는 충분히 해결될 수 있다고 보니까 뭐 이건 퇴마까지도 아니야.
네.
간단하게 본인은 조금 이렇게 조상을 걷어내고 꿈에서 벗어날 수 있는 부적 정도 소유하면 얼마든지 좋아질 수 있어.
네. 네.
구태여 신받지 마. 힘냅시다.
감사합니다.
알겠죠?
감사합니다.
무당 생각하지도 마라.
네.
내가 아니라면 아닌 거야.
네.
나는 할 사람은 하라고 해.
네.
알겠죠?
네.
힘냅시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예.